먹기 좋은 크기로 2, 3등분 정도로 자른 후 불을 약하게 켜서 살짝 볶을게요.
얼마나 볶아야 돼요?
약간 고실고실해질 때까지.
음.
설탕은 1테이블을 넉넉하게 넣고 다마리간장 2테이블 넣어주시고요. 올리고당 1테이블 넣어주시고요. 고추기름 3테이블 넣어주세요. 미림 1테이블 마지막으로 넣고 불을 켜서 끓여주세요. 바글바글. 바글바글 한번 끓어오르면 불을 꺼주세요. 식으면 볶아놓은 오징어 채하고 무칠 거예요. 미지근하게 식은 소스에 볶은 오징어채를 다 넣고 조물조물 무쳐주시면 돼요. 통깨 넣어서 마무리할게요. 통깨 좀 넉넉하게 넣었어요.